새 정부 경제성장 전략의 핵심은 경제혁신으로 진짜 성장 구현입니다. AI 3대 강국 도약과 잠재성장률 3%, 국력 세계 5강 실현이라는 비전 달성으로 국가 발전과 국민 행복이 선순환하는 대한민국 건설을 목표로 제시했습니다. 기술 선도 성장을 위해 AI 대전환에 나섭니다. AI는 인구 충격 등에 따른 성장 하락을 발전시킬 수 있는 유일한 돌파구로 정부와 기업이 추진단을 구성, AI 대전환과 초혁신 경제 30대 선도 프로젝트를 지원합니다. 먼저 기업 중심의 AI 로봇, 자동차, 선박, 가전, 드론, 팩토리, 반도체를 7대 선도 프로젝트로 선정하고 AI 대전환을 추진합니다. 정부와 기업, 대학 등이 추진단을 구성하고 R&D와 시범사업에 선제적으로 재정을 지원하기로 했습니다. 여기에 규제 완화와 금융 등 패키지 지원을 추진하고 공공부문 모든 업무에도 AI가 도입됩니다. 복지와 고용, 납세관리, 신약 심사를 3대 선도 프로젝트로 추진해 민원 처리와 업무 효율화에 나서기로 했습니다. 인재 양성과 유출을 방지하기 위해 대상별 맞춤형 교육으로 전국민 AI 한글화에 나서고 최고급 인재의 국내 정착을 위해 급여, 병역 특례와 해외 인재 2,000명 유치를 목표로 제시했습니다. AI 데이터 센터 등 컴퓨팅, 통신 인프라를 크게 늘려 GPU를 2030년까지 5만 장 이상을 확보하고 AI 정예팀을 구성해 독자 AI 모델 개발도 추진합니다. 첨단 소재와 부품, 기후에너지 기술 등 초혁신 경제 15대 선도 프로젝트도 올 하반기부터 본격 추진합니다. 15대 선도 프로젝트별 기업과 관계기관, 기재부가 추진단을 구성해 패키지 지원에 나설 계획입니다. 첨단 전략산업기금과 민간자금을 활용한 100조 원 이상 규모의 국민성장펀드를 조성해 성장의 과실을 국민과 공유할 예정입니다. 아울러 AI 제조공정 혁신과 저탄소, 고부가 전환으로 주력산업 고도화에 나서고 녹색 대전환을 위해 RE100 산단을 조성하는 등 인프라 확충에 나설 계획입니다.